반갑습니다. 카라본입니다. 물건에 관한 사진 다음에 이번 물건의 권리 분석과 주변 실거래가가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경매 물건은 어, 남해군 이동면 신전리에 있는 주택입니다. 어, 육지와는 십구 번 도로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어, 이동하기가 용이하고 어, 오 분 내 거리에 바다가 있어서 어, 수리해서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지역에 관심이 많아져서 어, 주변 시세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최저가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로 저렴합니다. 유찰이 이해가 있었으므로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반드시 임장을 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아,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은 물건입니다. 물건 기본 사항입니다. 사건번호 이영이일 타경 이구일일 호입니다. 관할법원은 창원지방법원 지원지원이고요. 진주지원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입니다. 경상남도 남해군에 있는 주택이고요. 감정가는 칠천팔백만 원 정도 됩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에서 삼십육 퍼센트 저감된 오천만 원 정도 됩니다. 어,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토지 면적은 삼십팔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십육 평 정도 됩니다. 경매 부동산 표시 목록입니다. 토지 목록입니다. 어, 삼십팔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목록입니다. 아, 단층 주택이고 십오 평 정도 됩니다. 제시의 건물로 보일러실과 세탁실 등이 있습니다. 일괄 매각입니다. 제시의 건물 포함이고요. 아, 지금 여기 임차인이, 어, 있는데요. 어, 지금 채무자의, 예, 아버지로 돼 있고요. 대항력이 있습니다. 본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감정평가 요약표입니다. 아, 본건 주변에는 국도 주변에 단독주택, 농경지, 임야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 지역 내 일반적 교통사정은 보통시됩니다. 아, 주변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뭐 보통시됩니다.
아, 형태 및 이용 상태를 보면은 완경지세의 내 자체지면 평탄한 부정형 토지로서 단독주택 부지로 사용 중입니다. 토지 계획을 보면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 등입니다. 아, 블록구조, 블록구조 지붕으로서 단층입니다. 외벽은 물타리 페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본건과 관련된 사진들입니다. 위성 지도입니다. 여기가 본건이고요. 아, 본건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왼쪽이 광양시이고요. 오른쪽은 사천시입니다. 아, 본건을 오시려면은 지금 본건이 육지랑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 하동 아이씨에서 십구 번 도로를 타고 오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십구 번 도로가 본건 있는 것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번 도로를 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본건 주변에는 이렇게 농경지하고 주택이 혼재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 본건입니다. 그리고 본건을 오시려면, 아, 여기가 지금 바다예요. 바다가 한 도보로 오 분 거리도 안 됩니다. 그리고 남해대로이고요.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본건 주변 도로입니다. 본건입니다. 경매 진행 사항입니다. 아, 두 번의 유찰이 있었고요. 현재 삼 차가 진행 중입니다. 아, 본건의 입찰에 참여하시려면은, 어, 신분증, 도장, 그리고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보증금을 준비하시고 관할 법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보증금은 수표로 준비해 가시는 게 편합니다.
등기 현황 및 권리 분석입니다. 아, 소유권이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에 근저당권이 있습니다. 그 후로 근저당권과 가압류가 있습니다. 어, 소멸 기준 권리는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 근저당권이 되겠고요. 소멸 기준 권리 이후의 모든 권리는 소멸될 거라 생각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 권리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공시지가와 주변 실거래가입니다. 아, 공시지가는 팔만 오천백 원이고요. 주변 실거래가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입찰에 참가하려고 결정하셨다면 보증금을 수표로 준비하시고 입찰할 물건의 변동사항이 있나 확인하시고 현장 분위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 기일 입찰표를 미리 작성해 가는 것도 좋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고 서류 열람과 현장 답사를 하신 후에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